저기 결혼하시면 자녀 계획은 어떻게?
어, 뭐라고 하셨죠?
됐거든요.
아, 죄송해요. 제가 어저께 그 출장에서 돌아오는 바람에 제가 조금 약간 피곤...
그러니까 가서 푹 주무세요.
아니요, 아니요. 그, 그게 아니라 저기... 아, 이놈의 시차 적응. 아, 중요할 때마다 안 되냐고.
시차병이란 먼 거리를 빠른 시간에 여행하면서 지역 간의 시간 차이에 몸의 정상 리듬이 따라가지 못해 생기는 병입니다. 대개 밤에는 잠이 잘 오지 않고 낮에는 졸리고 피로하며 소화가 되지 않고 두통이 잘 생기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이러한 시차병의 예방 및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아침에 자연스럽게 눈을 뜨고 또 밤에는 아무리 밝아도 잠이 오게 하는 그런 생체 시계가 자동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대뇌 아래쪽에 있는 그 시상하부에 있는 일주기 조율기라는 기관에 의해서 조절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우리가 대여섯 시간 이상 시차가 많이 나는 곳으로 이동을 하면 이 일주기 조율기가 일단 적응을 하기 전에 우리 몸의 자율신경과 호르몬 계통이 아직 혼돈 상태에 있을 때 그것으로 인해 나타나는 여러 가지 우리 몸의 증상들을 합쳐서 시차병 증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시차가 나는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현지 시간에 맞추려는 노력을 하는데요.
대여섯 시간 이상 차이가 나는 곳에서 보통 증상이 나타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저희가 유럽 쪽으로 가는 서쪽 여행군보다는 미국 쪽으로 가는 동쪽 여행군이 더 심하고 오래 나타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서쪽 여행군은 한 삼 일경부터 오 일경까지 나타나서 좋아지는 것으로 되어 있고, 동쪽 여행군은 이틀째부터 나타나서 육 일경까지 굉장히 심하고 팔 일 정도는 돼야 좋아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쪽 여행을 갔다 온 경우에는 아, 갈 때, 가 있을 때가 좀 더 심하고, 서쪽 여행의 경우에는 갔다 와서 그 피로도가 더 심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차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동쪽으로 여행을 갈 경우 가기 삼, 사일 전부터 한두 시간씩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며, 서쪽 여행 시는 하루 이틀 전부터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준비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여행 준비에 바빠 지키기가 쉽지 않다면 당일 비행기를 탑승한 후 시계를 도착지 현지 시간에 맞추고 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행기를 탑승하시자마자 현지 시각에 맞춰서 행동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도 어, 현지 시각으로 맞춰두시고 현지에 도착할 시간이 언제인가를 생각하셔서 아, 새벽에 도착하게 된다 그러면 기내에서는 잠을 주무시면 되겠고, 저녁이 도착 예정 시간이다 하면 잠을 주무시지 말고 아, 각성 리듬에 맞춰서 어, 다른 일을 하시다가 도착하셔서 그곳에서 주무실 수 있게 이렇게 아, 자기 생체 리듬을 적응해 가면 되겠습니다. 기내에서 수면에 방해가 되는 술이나 커피, 카페인 음료 등은 피하는 것이 좋겠고, 아, 수면제는 현지의 도착 시간이 새벽이나 아침일 경우에는 기내에서 주무시는 것이 좋기 때문에 아, 짧게 작용하는 수면제는 도움이 됩니다.
시차병으로 인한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도착 첫날 아침에 햇볕을 쬐면서 산책이나 운동을 하고 영양이 충분한 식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던 사람이라면 약간 강도를 낮춘 채로 운동을 계속합니다. 시차로 인한 소화장애를 줄이기 위해선 식사 시간은 규칙적으로, 과식은 피하는 것이 좋고 중요한 회의나 계약, 발표 등 집중해야 하는 일들은 도착해서 하루 정도 지난 후에 하도록 스케줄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플러스였습니다.